으짜, 으짜. 자, 우리 헤라 친구 인사 먼저 드립시다. 만나서 반가워요. 아우야, 아우, 아우야. 열심히, 열심히 흔들어줘야죠. <laughs> 자, 우리 친구요. 이렇게 모, 목소리를 잠깐 들으셨지만요, 굉장히 멋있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친구 목소리 다시 한번 들으실 거예요. 자, 우리 헤라, 멋있게. 헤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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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멋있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죠. 자, 우리 헤라 친구가 멋있는 목소리뿐만 아니라 우리 꼬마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준비한 것도 있다고 해요. 바로 장난감 놀인데요. 언니가 세 개의 고리 장난감을 던져줄 건데요. 만약 못 받더라도 전부 끝이 나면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 자, 간다. 하나, 자, 둘, 더 높이 세 개까지 받아냈습니다. 너 뭐니? 너 왜 올라왔어? 어? 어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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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 어떻게? 저리 가서 먹어. 그러면. 자, 우리 친구, 아유, 잘했어요. 자, 우리 헤라 친구.